내 꿈은 뭘까 고민이 제일 많았다고. 나도. <laughs> 어, 꿈 바뀌었어? 뭘로 바뀌었는데? 간호사요? 파이팅. <laughs> 파이팅. 아, 돈은 잘 벌어. 아, 돈은 진짜 잘 벌어. 근데 그건 알아야 돼요. 간호사는 간호하는 직업이 아닙니다. 그냥 편리상 간호사라 하는 거지 간호하는 직업은 아닌 것 같아. 정확하게 말하면 서포터지, 서포터. 근데 저도 간호사는 좋다고 생각해요. 이게 냉정하게 진짜 말하면 취업률은 솔직히 거의 백 퍼센트야. 근데 이직률은 팔십 퍼센트. 퇴직률도 좀 높고. 그래서 그게 쉽지는 않고 힘들 겁니다. 내 주변의 간호사들은 다 그랬어. 다 죽을라 했어 그냥. 아, 대학병원은 본인 스펙이 좋으면 잘 갈 수 있지 않나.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하고 서울 쪽 지역이면 잘 모르겠다. 아, 전공의 파업해가지고 그래 요즘 그 일 많더라. 그거는 뭐 일 년, 이 년 사이에 다 바뀌는 거고 모르는 거고, 일은 어디든지 할 수 있습니다. 그게 간호사의 특징이야. 어디든지 끼워주는 공팟의 힐러 느낌? 어, 그런 느낌인데 이제 겁나 힘들다는 거지. 일적으로 힘들다는 거지. 이직률이 굉장히 높다. 그거는 확실하다. 아니, 겁을 주려고 하는 건 아니고 만만친 않다. 취업도 힘들고 돈 벌기도 힘들어서 그건 그래. 근데 일단 해봐. 어, 일단 해봐. 근데 저거는 하, 이건 좀 가불기야. 그러니까 가불기라기보다는 어쩔 수 없는 거야. 내가 부모님 말을 안 듣고 나 하는 대로 하잖아. 그것도 부모님 말 들을 걸 이런 생각이 들고, 부모님 말 듣고 하잖아. 그럼 내 마음대로 할 걸. 이 후회를 해. 그러니까 사람은 언제나 후회를 해. 이중적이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어. 내가 뭘 하든 간에 남 탓을 안 하게 됐으면 좋겠어. 본인 마인드를 조금 잘 생각해라는 거야. 내가 이거를 부모님 때문에 한다 이런 게 아니라, 아, 부모님 말씀을 듣고 해보니까 나는 이 길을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게 좀 더 좋다는 거지. 왜냐면 남 탓을 하게 되다 보면 사람이 덜 건강해지는 느낌이 나서 별로 안 좋아요. 나도 남 탓을 해봤고 여러분들도 해봤잖아.
부모님 탓도 해본 적도 있고 주변인 탓도 해본 적 있는데 결국에 뭐냐? 내가 선택한 거야. 내가 판단한 거고 누군가 시켜서 한다 이런 거는 물론 그럴 수도 있죠. 정말 정말 반대로 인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사람 마음이 좀 안 좋아지더라고. 뭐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죠. 정말 주변에 너무 안 된다, 절대 안 된다, 허락 못 해준다 막 간절하게 막을 수 있는데 내가 여건이 안 돼서 그렇게 가는 걸 수도 있지만 그런 건 어쩔 수 없는데 웬만하면 남 탓을 안 하는 쪽, 어, 내가 수긍할 수 있고 납득할 수 있는 곳으로 가라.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나도 저 생각을 진짜 많이 했을 때가 이십 대 중반에 진짜 많이 했거든요. 그 의류할 때 이렇게 살면 나 진짜 죽겠는데 이 생각 <laughs> 이 생각 많이 했어요. 나중에 진짜 이거 일자리 못 구하겠다. 일보다는 꿈을 이루고 싶다. 그 생각 진짜 많이 합니다. 근데 쉽지 않죠. 어떻게 해야 되는데. 돈이 많으면 이루어짐. 꿈 구하는 게 제일 힘들어. 그 아직도 꿈이 없는 사람은 많을 거야. 그냥 하, 살다 보니 이렇게 됐고 이 직업을 가지고 이런 게 많았겠죠. 근데 대부분 어느 정도 맞을 거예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나도 이렇게 사는데 뭐. 그렇잖아? 그냥 그냥 살면 돼.